노래뿐만이 아니라 SG워너비의
음.
네.
숨겨진 재테크 재능이 또 숨겨진 그런 재테크가
아, 그래요? 아.
그래요?
기능이 탑재되신 분이라고.
저 전혀 모르겠는데.
네.
뭐 제가 사실 재테크를 뭐 이렇게 잘하고 이런 건 아닌데 어머님께서 은행원을 생활을 오래 하셨어요.
아.
야, 조기 교육.
그래가지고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저축하고 항상 이런 습관을 좀 들여주셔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적금도 하고 다 했었죠.
네. 그럼 적금 같은 걸 다 넣고 했던 거예요?
아,
네,
원래
정말?
적금 뭐
가수들이 적금을 못 넣어요. 왜냐면 벌었다 없어졌다 벌었다 없어졌기 때문에.
아.
네, 대신에 이제 그 적금을 금액이 뭐 엄청 세게는 아니지만
그렇지.
어, 네.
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하고 그게 네, 네,
돈을 잘 모으고 또 개인 경제관념도 있지만 요즘
어.
네.
새롭게 골프에 빠지셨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.
아, <clears throat> 맞습니다.
골프 하면은 또 이제 약간 장비빨 하면 돈 많이
네.
아.
나가잖아요.
그리고 일단 기본 라운딩 한번 나가면은 도와주시는 캐디분들 비용과
아, 맞아요.
비용이, 아하.
이용하는 그린피 비용과 그다음에
맞습니다.
아하.
또 주변에 맛집 가야 되고요.
네, 네, 맞아요.
그렇죠.
자, 솔, 솔직하게 얘기해 보세요.
그냥 계속 소비 하루예요.
네.
사실 너무 비싸요. 골프 사실 그게 조금 저도 이제 딜레마이긴 한데 또 좋아하는 운동인데 하고 싶기는 한데 이게 또 비싸다 보니까 부담도 되고 요새 조금 바빠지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좀 횟수가
음.
아하.
줄어들었어요. 왜냐면 예,
바쁘면 돈을 덜 써요.
어. 아, 근데 나는 좀
맞습니다.
이해한다는 거죠.
말리고 싶은 게 예전에 그 골프 빠지기 전에 펜싱에 빠져 있지 않았습니까?
뭐?
네, 펜싱도 지인분께서 펜싱 클럽을 운영을 하셨었어요.
응, 응.
오.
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한번 놀러 와봐 이래갖고 놀러 갔다가 우연찮게 그냥 몇 번 이렇게 배워봤는데
아.
음.
재밌더라고요.
메달 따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?
네, 아마추어 대회였어요. 개인전은 아니었고요. 이제 플러레로 이제 단체전 나가가지고
어.
어.
오.
저희 팀 이제 동메달 한번 따고.
야.
오. 그게 제가 딱 어디서 잘못됐냐면 아는 분이 펜싱 클럽을 운영한다.
음.
그러니까 아는 분이 뭐 하니까 놀러 와 하면 사실은 그게 소비더라고요.
그치.
그럼요. 그래서 늘 얘기하지만 친해지면 소비고
네.
네.
재능이 곧 소비고.
네.
그러니까 모든 게 다 소비로 귀결됩니다.
재능도 있으면 안 되네요.
재능이 있으면 본인이 펜싱 하다가 어 내가 재능이 있네 하다 보니까 칼 사게
그치.
음.
되고
맞아.
그렇지.
이거 뭐 또 뭐, 뭐 마스크 쓰게,
맞습니다.
맞아요.
네.
그러니까 다 못해야 되는 거네.
사게 되고 못해야죠.
맞아, 맞아, 맞아.
아.
음.